네, 저 빨간 등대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앞에 진주건호님, 낚시 비제이 하시는 진주건호님이 카약을 타고 오늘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.
한 마리 더 했습니다.
야, 여기는, 어, 여기는 그게 없으니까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씨알이 얘가 더 좋네요.
와, 크다, 야.
어, 아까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서는,
아, 열장 감사합니다. 자, 사진 한번 찍으시고.
야, 이 물속에서 올라오는 걸 다 한번 찍어야 되는데.
예.
살 넣었다고 하면 저 힘쓰겠죠.
빠, 빠진, 그, 제대로 물고 해놔야지.
아, 빠져요. 무조건 빠져요.
<laughs> 어, 빠져. 안 돼. 장난치다 빠져버린다.
네, 한 마리 더.
아, 이 자리가 된다니까.
그러니까, 아까도 이 자리에서 놓쳤다니까, 저 정도 되는 게. 그놈일 수도 있다.
원래.
음, 아까 그래. 딱 올라오는데 괜찮더라고. 근데 딱 올라와가 빠져버렸어. 자, 또, 이제 해보자.
아,
수중, 수중 촬영 한번 했어야 되는데 아직 마리수가 많이 없으니까.
물쏘죠, 물쏘.
<laughs>
아이고, 김동현 네, 고맙습니다. 아하, 아이고, 예.
자, 또 탐색해 보겠습니다.
아이고,
오늘 날라오네.
음.
예, 아이고, 오십 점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또 우리 샤크님 열 점 감사합니다. 귀염둥이님 고맙습니다.
자, 수중 촬영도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한 마리 했습니다.
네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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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서 한번 돌아봐. 저게, 저게 미, 미져서, 저거. 저게, 저게 미져서.
이거 볼라고
네, 저게 미져서.
나가지 못해.
아니, 이거 이제 보트 사장님 불러야지.
그래, 잡을, 예, 예, 아, 그 지금 라인을 지금 보고 있어요.
음, 이쪽을 공략 좀 해보.
얘가 도보로는 낚시가 그 제한된 구역이거든요, 저희가.
형님, 여기 위치를, 여기를 딱 고정시켜줘. 여기, 그, 여기 근방을. 여기를 다 한번 탐색해. 자, 오늘, 오늘 영상에 못 담은 조과들하고 오늘 잡은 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야, 한 마리 한 오백 그램, 육백 그램 정도 되겠네요. 이것도 한 오백 그램, 육백 그램. 요건 좀 작은 거. 요건 조금 더 작은 거. 어이구, 지금.
한 오륙백 그램짜리 한 두 마리 하고 한 삼백, 사백 그램, 오백 그램 두루두루. 얘는 좀 한 육칠백 그램 되겠네요. 예, 됐습니다. 예, 좀 일단 살려가겠습니다. 기포기 넣어가지고. 아.